좀 배 타고 왔어요. 북한에서 바로 두만강을 건너가지고
인천공항에 딱 내려줄 때는 어벙벙벙하고 막 빨간 버스 타고 한강대교 이렇게 건너서 국정원으로 들어가는데 되게 흥분되고 막 이상하게 막 또 빛나 보이고 황홀한 거예요 막.
지난 6월 12일 대한민국과 그리스의 월드컵 경기가 있던 날, 붉은색 티셔츠를 입은 탈북 소년들.
대한민국!
자, 정답이에요.
삼촌이 무서워서 눈을 못 떠요.
원혁이는 여기, 원일이 원혁이 여기 살았어요. 여기 살았는데 지금 현재는 여기 있던 애들이 지금 전라남도 땅끝 해남에 여기 딱 와 있는 거예요.
6개월 만에 다시 찾은 총각 엄마네. 온 집안이 알록달록이다.
아따 겁나 멋있어라.
설 명절이 다가오자 그 남자들의 집에도 한복 바람이 불었다.
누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?
저요?
누가 제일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?
철진이요.
왔다 뭐 한 세트예요.
총각 엄마 태훈 씨는 꽃분홍색 한복.
꽃돼지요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일어나. 삼촌은 돈이 없으니까 너희들에게 세뱃돈을 뭐로 준비했냐면은 삼촌 마음을 준비했어.
어느 날 갑자기 운명처럼 가족이 된 총각 엄마와 북에서 온 9명의 소년들. 그 남자들의 집으로 간다. 서울시 성북구.
Coming soon. Coming soon이 뭔지 알아? Coming soon이 대개봉이랑 똑같은 말이야.
아, 나올 예정. 곧 시작된다.
개봉작.
Coming은 영어인데 soon은 한국말이네.
Coming은 영어, 한국말.
그러니까.
3월이면 고1이 되는 원혁이. 영어 성적표가 빤히 드러나는 순간이다.
Soon도 영어야. 알았어. 저희 집에 또 새 식구도 들어왔어요.
새 식구요?
예. 저희 집에 온 지 2달 된 두 형제만 이곳으로 온 친구들이에요.
어디?
저기. 저 두 친구.
안녕하세요.
함경북도가 고향인 진철이와 억철이 형제, 새 식구가 된 지 2달째. 아직은 TV를 봐도 알쏭달쏭하다.
여기 금방 TV에 나온 세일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?
모르게.
세일은 무슨 말인지 몰라?
네.
진철이는 알 것 같아.
세일?
어. 바겐 세일. 세일이에요.
들어본 것 같은데.
세일이요. 모르겠어? 들어보긴 들어봤어?
억철이는?
처음 들어봐요.
그 세일이라는 게 그 장만하기 시장에서 뭐 살 때 북한말로 말하면 깎아서 산다.
걱정하십시오.
네, 가격 낮춰.
아, 맞다.
탈북 아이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게 바로 외래어가 많은 우리말.
럭셔리.
럭셔리 그게 뭐야?
럭셔리. 삼출 보면 알잖아. 삼출 다들 삼출 보고 럭셔리 해야 돼.
클래식
이런 분위기를 럭셔리라 그래. 알만해?
그러니까 좀 드문 사람.
드문 사람. 내가 드문 사람이야?
어. 드물지
아니지. 삼촌 같은 사람 보고 아, 참 럭셔리하네요 그러고.
맨몸으로 두만강을 헤엄쳐 넘어온 진철이와 억철이인데 그 용기와 담대함도 낯선 땅에선 주춤한다.
2010년 5월 7일 날에 한국 땅 처음 밟았어요. 그리고 3개월 국정원 3개월, 하나원 3개월 이렇게 있다가 그다음 10월 28일 날에 여기 사회 나왔어요. 저 그때 17살 됐는데 동생 15살이가 되고 동생같이 수영쳐서 건넜어요. 가 몸에다 끈 하나 묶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끈 이렇게 묶고 죽으면 같이 죽자 하고 소리.
통일부에서도 제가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걸 알아요. 그래서 이제 북한을 넘어와서 이제 통일부에 있는 하나원이라는 어떤 교육기관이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교육을 다 이수하면 이제 정식으로 대한민국 국민이 돼요. 하나로 퇴소하는 순간. 근데 거기서 이제 갈 곳이 없는 아이들에게는 저희 연락이 와요.
9명의 탈북 소년들을 키우는 총각 엄마. 다둥이 집 엄마인 만큼 살림하기도 바쁘다.
이거는 진철이, 지금 나온 거 이건 진철이 거, 이거는 원혁이 거, 이거는 민석이 거, 이거는 원일이 거. 이거 원래 하룡이가 있던 건데 하룡이가 작아서 못 입어가지고 원일이가 입은 거고. 그다음에 이건 철진이 거.
이 집에 와서야 처음으로 내 옷을 가져보는 아이들. 때문에 체격이 비슷해도 옷을 같이 입히진 않는다. 돌아서면 끼니를 차려야 하는 방학.
이거 뭐 하시려고요?
감자탕.
아, 감자탕이요?
근데 감자탕 이런 거 끓일 줄 아세요?
그냥 감으로 하는 거예요. 감. 약간 요리를 계속 해보니까 나름 주부 경력이 좀 쌓이다 보니까 대충 아 그냥 어떤 음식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런 게.
네.
36세 태훈 씨가 총각 엄마가 된 지도 7년째. 북에서 남으로 목숨을 걸고 온 아이들이 갈 곳이 없어 방황하는 걸 모른 척할 순 없었다. 어느새 감자탕을 들통에 끓여내는 손큰 주부가 다 된 총각. 이미 마음도 부모가 다 됐다.
네, 사실 얼마 전에 저 몸 되게 아팠거든요. 너무 아파가지고 막 진짜 확 눈으로 눈물이 날 정도로 아팠어요. 근데 빨리 낫고 애들 밥 해주라 그런지 바로 낫더라고요, 약 먹으니까. 근데 사내 애들이니까 또 그런 게 있어요. 뭐 여자애들이라면은 뭐 어디 어떻게 아파 뭐 이렇게 물어보기라도 할 텐데 남자애들이라서 잔정은 없어요. 그래서 막 아파? <laughs> 이게 끝이에요. 그래서 어 아파 그러면 어 자. 그럼 문 닫고 나가요. 아 진짜 그때 좀 약간 속상하더라고요.
사내 녀석만 아홉을 키우는 총각 엄마. 딸 키우는 재미를 못 보는 엄마 티를 낸다.